16장 16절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18절에 보니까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그랬습니다. 점치는 여종에게 기도한 것이 아니고 말씀해 보니까 그 귀신에게 이르되, 실제로 귀신이라는 이 존재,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그 존재에게 얘기한 겁니다. 그 귀신에게 이르되. 바울과 이스라엘이, 이제 바울은 나중에 복음 받고 바뀌었고, 그 전에 바울과 이스라엘이 전혀 몰랐던 사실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 바울은 분명히 말씀에 그 귀신에게 이르되, 신앙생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을 한 가지 뽑으라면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이 부분을 모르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집사님이 와서 한 사람을 만났는데, 목사님 좀 이분에게 복음을 얘기해 달라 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분이 뭐 영접하고 그러진 안 했는데 제가 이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전에 교회를 다니다가 결혼해서 지금은 안 다니고 또 여러 가지 뭐 자기 나름대로 시험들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분명히 제가 볼 때 지금 이분에게 문제가 와 있어요.
그럼 이분이 복음을 받아야 되는데 왜 바로 복음이 내게 안 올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제 그 개인에게 언제 복음을 답으로 붙잡게 되느냐. 복음을 답으로 붙잡으면 분명히 치유되는데 이제 언제 이 사람이 복음을 답으로 붙잡게 되느냐. 요 눈이 열려질 때입니다. 지금 나에게 와 있는 문제가 뭐냐는 것이 실제로 눈이 열려질 때입니다. 아, 지금 우리 가정의 문제가 실제로 뭐냐는 거예요. 귀신 들린 여종에게 기도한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기도를 다 남편을 위해서 막 기도합니다. 내 자녀를 위해서 막 기도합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누구 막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합니다. 그게 문제라면 그거 놓고 기도해야죠. 그런데 오늘 바울은 그 귀신에게 이르되 그랬어요. 이 여종의 진짜 문제가 뭔가를 본 겁니다. 여러분, 이게 다 듣는 얘기 같고 아는 얘기 같을 수 있지만요, 실제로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얼만큼 사실적으로 실제적으로 보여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신앙생활, 인생이 이제 정말 하나님의 응답 축복을 받느냐 못 받느냐가요, 갈림길이 되는 겁니다. 어제 제가 그분을 보면서 아, 그렇다, 이 부분을 모르고 있구나. 그러나 이분이 만약에 우리 집사님을 계속 만나고 말씀 들으면서 이 부분을 정말로 알고 나에게 지금 와 있는 문제가 뭐냐는 걸 알고 복음을 받는다면 이분이 충분히 치유될 수 있다. 또 분명히 치유된다. 그 키가 바로 이거. 오늘 여러분이요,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최고의 축복과 응답을 누리는 시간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키가 뭐냐? 지금 나와 우리 현장에 있는 진짜 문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이 눈이 열려지고 여러분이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을 알고 누린다면 반드시 우리에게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부분에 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부분을 몰랐던 거예요. 근데 바울이 복음 받고 이 눈이 열렸어요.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 20절에 보면 바울이 분명히 얘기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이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얘기를 해보면은 아, 이 부분을 이 사람이 사실은 실제로 지금 못 깨닫고 있구나. 내가 지금 뭘로 인해서 문제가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잘 자세히 보고 정말 내 개인과 여러 가지 부분을요 정확히 보면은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게 보여집니다. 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자꾸 문제가 계속 될까요? 어떤 사람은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자꾸 이 사람이 응답을 받을까요? 또 왜 교회 중심으로, 강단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라고 할까요? 왜 광야를 가는데 성막 중심으로 가라고 할까요? 이게 전부 한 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영적인 부분을 바꾸라는 요 눈이 열려지면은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응답, 이제 역사가 개인에게 이렇게 쭉 오기 시작합니다. 이 부분을 알고 오늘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여러분, 이 눈이 열려지면 당연히 오는 답이 있습니다. 아, 답은 하나구나. 정말 우리 가정과 나와 현장을 살릴 수 있는 답은 하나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구나. 이게 이제 나에게요 실제로 붙잡혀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요 그때부터 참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내가 계속 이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요 살아나고 힘을 얻고 하나님의 이 응답 속에 있다는 걸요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제일 먼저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내 개인에게요 힘이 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눈에 안 보이는 이 귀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 그러며 반드시 눈에 안 보이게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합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을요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겁니다. 교회 중심으로 가라는 게 무슨 말이냐? 강단 중심으로 가라는 게 무슨 말이냐? 예배 중심으로 가라는 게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 주신 이 놀라운 영적인 축복, 영적인 힘을 얻는 중심으로 내 삶을 바꾸라는 거예요.
요 눈이 열려지면, 아, 그렇구나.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영적인 부분을 살리는 것이, 영적인 힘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구나. 이 눈이요, 여러분 얼만큼 열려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사람에게 기도가 달라지고 예배가 달라지고요, 말씀 듣는 게 달라지는 거예요. 실제로 이 눈이 이제 사실적으로 열려지는 만큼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개인이요, 단 1분을 기도해도요, 1분의 기도. 오늘 여러분 바울의 기도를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여러 날 바울이 괴로워했다겠습니다. 그럼 바울이 뭘 막 몰라서, 아니면 바울이 막, 이게 뭐 힘들다 그래서 괴로워했겠습니까? 아닙니다. 바울이요, 뭔가를 놓고 하나님 앞에요 깊이 기도하다가 마음에 딱 답을 얻은 거예요. 이 여종에 대해서, 이 현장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부분을 놓고 기도하다가 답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딱 한마디 기도했는데요, 역사 일어나. 진짜 우리가요, 영적인 사실을 알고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을 알고 기도한다면은요, 단 10초를 기도했는데도요, 단 1초만 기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비밀, 이 비밀을 안 겁니다. 요 눈이 열려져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 눈이 안 열려진 만큼 내가 다른 문제를 놓고 계속 육신 문제 해결을 놓고 기도하거나, 다 눈에 보이는 거 해결을 놓고 기도하거나 이렇게 돼요. 근데 이 부분을 아는 만큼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을 이 3오늘을 하라는 게 뭐냐? 사실은 이 부분입니다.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가장 중요한요, 내 이 영적인 부분을 살리고 힘을 얻는 그 축복의 비밀을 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2014년도에요, 최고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여러분 이 부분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만 아침 시간에 이 말씀을 이렇게 좀 묵상하고 정리하고 그거 가지고 기도하고, 아, 이걸 가지고 내가 오늘 어떻게 전도의 축복을 누릴까. 막 나가서 전도하는 것도 있지만요, 얼마든지 내가 있는 현장에서요, 전도를 놓고 기도하고, 전도 현장을 놓고 기도하고, 교회를 놓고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전도 대상자를 놓고요, 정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 축복을요 조금만 누리면 돼요. 여러분 자신이 알 거 아닙니까? 내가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이 복음 안에서 지금 영적인 힘을 얻고 있구나. 사람들이요, 근데 이렇게 거짓말 중에서 제일 큰 거짓말이 자기를 속이는 거짓말. 내가 지금 알고 있다, 내가 괜찮다, 내가 나는 뭐 잘 하고 있다, 이렇게 혹시 속고 있는 거 아닌가. 실제로 내 지금 영적인 상태나 영적인 부분이 아닌데 그 소리를 못 듣고 그냥 넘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제가 그거를 좀 생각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요걸 실제로 못 보면 어떻게 되냐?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기도하고 그 안에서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이 교회와 이 중요한 훈련을 가지고요, 이 축복을 누리는 게요, 굉장히 뭐가 그러니까 형식이 되거나 그냥 이렇게 내 필요에 따라서 하게 됩니다. 그 결과로 보면은요, 삶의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나타나게 돼요. 근데 여러분, 진짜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을 가지고 나를 살리는, 실제로 내가 힘을 얻고 이 영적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갖고 찾아내면요, 반드시 그 개인에게요, 이렇게 누가 봐도 하나님의 역사구나, 하나님의 인도구나, 하나님 사람을 축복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사람이 힘이 있구나. 또 본인도 내가 이렇게 자꾸 힘이 나는구나, 이걸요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이 사람 주변에요, 전도의 문이요 자꾸 열려져요. 네. 그거는 내가 여는 게 아니죠. 하나님이요, 이렇게 사람들을 자꾸 붙이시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이 부분이 제일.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문제가 뭐냐? 완전히 지금요, 현장에 100%의 사람들이요, 영적인 거를 모르고, 또 어떤 사람은요, 완전히 오늘 귀신 들린 여정처럼요, 귀신에게 잡혀서 그런 무속인의 길을 가거나 아니면요, 영적 문제로 지금요, 완전히 시달리고 고통당한 사람들이요, 100%입니다. 바울이 이거를 보게 된 겁니다. 바울이 복음을 받고 나서요, 이 눈이요 확 열려버린 거예요. 그렇구나. 율법을 가지고 뭐 내가 배운 지식을 가지고 배경을 가지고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이 귀신, 사단, 영적 문제, 여기에 지금 전 세계가 빠져 있구나. 이걸 바울이 보고 이들에게 딱 하나가 필요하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필요하구나.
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아니면 이 시대가 완전히 멸망받고 모든 사람이 이 흑암 사단에게 잡혀서 재앙 저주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구나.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필요하구나. 바울이요, 이걸 실제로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요, 그 어려움, 핍박, 환란이 일어나는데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요, 이 복음을 전하고 복음 전할 제자를 키우고 거기에 무너지지 않는 구원의 길을 전할 시스템을 세운 거예요. 이 눈이 얼만큼 열려지냐에 따라서요, 모든 게 좌우됩니다. 실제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아야 될 이유를 알고 붙잡고 있는가. 이게 여러분 별거 아닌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어제 새벽에 끝나고 묵상하고 말씀 보고 운동하면서 빌립보서 1장 8절 말씀을 붙잡았어요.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라. 여러분, 감히 하나님을 증인으로 세울 수 있습니까? 근데 바울이 그 정도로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냐? 그냥 너희 무리를 사모한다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증인으로 세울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바울에게 이 복음의 심장이 딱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이 복음과 복음 누리는 이 기도를 가지고 얼마나 너희 무리를 위하여 사모하고 기도하는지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야. 여러분, 만약에 내가 이 얘기를 할 수 있다면요, 그 사람에게는 계속 역사 일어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복음을 나의 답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정말로 내가 얘기할 수 있다. 그 사람에게는 역사 일어나. 여러분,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로 여러분요, 내 심장을 열어서라도 보여주고 내 가슴을 열어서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할 수 있다. 나는 이 복음을 답으로 가지고 있고 이 복음을 누리고 있다. 이걸 내가 정말로 말할 수 있다. 그 사람에게는 역사 시작. 내가 진짜 이 고백을 할 수 있느냐? 그러면은요, 사실은 끝난 겁니다. 바울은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여러분 마음속에 가장 중요하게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걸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답으로 결론으로 누구를 만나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예수 그리스도, 누구를 만나도 내가 정말 주고 싶은 단어가 예수 그리스도, 내가 어떤 현장에 가도 말하고 싶은 단어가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내가 진짜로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을 할 수 있다면 그 개인은 어떤 문제 어떤 상황에서 승리하고 세계복음화에 쓰임받을 주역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요 그런 축복의 사람으로 부르셨어요. 제가 어제 어떤 분을 만나면서 식사하면서 이 얘기했어요. 저는 사실은 너무너무 부족합니다. 실제로 제가 많은 어떤 경험을 했거나 실력을 있거나 많은 뭐 교회를 거쳤거나 많은 걸 보거나 그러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저는 겸손의 표현이 아니고 부족한 점이 많아요. 그러나 제가 감히 하나님 앞에 한 가지는, 어떤 사람 앞에도 제가 한 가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내 가슴 속에 이 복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 선교가 모든 것이라는 것을 저는 마음에 지금 딱 담. 그거 외에는 중요한 게 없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다. 그리스도 복음이다. 이 복음 외에는 인생에 답은 없다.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 선교가 가장 중요한 일이고 지금 이 지구가 도는 이유고 해가 뜨고 해가 지는 이유다. 저는 이거 하나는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라도 당당히 말할 수 있다. 하나님이 김종진이라는 사람을 축복하신다면 나는 분명히 말할 수 있다. 축복하는 이유는 하나다. 내 가슴 속에 있는 이 복음 때문에. 저는 이 당신에게 이 부분은 나는 확실히 말할 수 있다. 이걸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다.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답으로 결론으로 붙잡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 선교를 내 삶의 이유로 붙잡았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수준과 당신의 능력과 당신의 상황과 상관없이 반드시 역사하셔서 당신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축복하실 것이다. 이 부분을 정말로 붙잡고 진짜 문제를 봐야 돼요. 정말 문제를 지금 못 보고 있습니다. 내가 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나는 다 나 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여러분이요, 이 복음을 알고요 누리는 축복이 2014년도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음을 답으로 붙잡은 자 특징, 복음 생각하고 복음만 누리면요 너무너무 좋아요. 내가 이 복음 가지고 기도할 생각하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내가 이 복음을요 오늘 누구한테 전해야지, 안 전해도 내가 이 복음을 오늘 누구에게 어떻게 전해줄까 너무너무 기뻐요. 제가 어떤 현장을 놓고 이 집사람과 포럼하고, 아, 이 현장에는 이렇게 좀 올해부터 말씀 운동을 하면 좋겠다 했는데 어제 어느 분이요 저한테 쭉 카톡을 보냈어요. 그러면서 그 현장에 대한 기도 제목을 하면서 마지막 제가 딱 기도했던 거, 이 현장에서 말씀 운동하는 다락방문이 열렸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기도하고 있던, 근데 제가 기도입니까? 그게 하나님의. 그거 생각하면 너무 좋아요. 아, 우리 성도들의 현장에서 이 지속할 시스템을 세워서 말씀 운동하고 여기서 구원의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한다. 너무 저는요 그거 생각하면요 기쁘고 좋아요. 그리고 내가 이 복음을 받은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복음을 묵상하면요 자꾸 내가 힘을 얻고요 살아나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사람의 특징입니다. 매일 복음 듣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면요 매일 내가요 힘을 얻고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의 키가 뭐냐, 예배의 키가 뭐냐, 여러분이요 가장 중요한 키가 뭐냐, 여러분이 알 겁니다. 내가 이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데 지금 내가 힘을 얻고 살아나고 있느냐, 그거 점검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어느 때까지 기도했냐, 내가 이 기도를 통해서 내가 힘을 얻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내 영적인 상태가 말하면 정상에 지금 올라 있는 겁니다. 이제 그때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문을 여시냐? 전도의 문을 여시고요. 여러분 옆에 하나님 누구를 보내시냐? 제자를 붙이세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다락방도 신앙생활 오래 하고 막 하고 뭐 다락방 하고 말도 많은데요. 이상하게요 계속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이 부분입니다. 본인은 복음을 안다 생각하고 본인은 어마어마한 지식이 있다 생각하고 나는 막 굉장하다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아닌데요. 이 부분을 바꾸면 돼요. 그래서 오늘 1번에 보면 다윗에게 실력을 길렀다 했는데 그 실력이 어떤 실력입니까? 영적인 실력. 그렇죠?
정신적인 부분, 육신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은요, 지금 얘기한 이 복음 안에서 내가 영적인 정상에서는 이 기도, 이 축복을 누려. 정신의 실력이 뭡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저는 정신의 실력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틀린 생각이에요. 우리 틀린 생각을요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메시지가요, 상식 이상을 보라. 복음 안에서 우리 틀린 생각을요 계속, 내가 지금 틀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도 몰라요. 다윗이 이곳이 최고의 현장인데요, 여기서 계속 불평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형들은 맨날 집에 있고 나에게 뭐 목동에서 이 양이나 지키라고 하고 뭐 양똥이나 치우라고 하고, 에이 짜증난다. 늘 그게 틀린 생각이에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나에게 최고의 현장을 주셨고 이곳이 나에게 최고의 축복의 현장이구나. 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력 중에 제일 큰 실력 첫 번째가 뭐냐? 우리의 틀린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육신적인 부분도 갖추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요, 가능하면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은요, 새벽기도 끝나면 이렇게 잠깐이라도 운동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어제 렘넌트 한 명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강단을 가지고 이 부분을 설명했습니다. 절대로 네가 늦거나 지금 이렇게 틀린 게 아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특별한 사람이다. 너는 차별되고 구별된 사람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복음의 정상, 복음 안에서 너는 지금 정상에 있는 사람이다. 이제 기도의 정상의 자리에 서서 기도 안에서 영적인 축복을 실제로 찾아나다. 그리고 어떻게 내가 이곳에서 내 평생을 두고 하나님 앞에 전도의 축복을 누릴까를 찾아라. 그리고 이제부터 중요한 내적인 힘, 내적인 실력, 보이지 않는 이 힘을 길러라. 그래서 좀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고 아침에 운동도 하고 말씀도 묵상하고 그렇게 해라. 여러분요, 새벽 기도 때 여러분요 말씀 다 묵상하고 힘을 얻고, 그 오늘의 하나님 주신 말씀을 가지고요 내가 한 20분 30분이라도요 운동하고 그러면은요 앞서가게 돼 있어요. 다른 사람보다요 당연히 앞서가게 돼 있고요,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올해는요 이거를 꼭 찾아내요. 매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요 간증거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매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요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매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요 말씀 성취, 전도의 응답, 축복의 문을 여시는 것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그렇죠. 눈에 안 보이지만요, 어린아이가요 매일 자라나잖아요. 눈에 안 보이지만요, 꽃이요 매일 자라난다. 그래서 여러분 그 막 1초에 막 몇백 번 하는 그 카메라를 노출시켜서 보면요, 꽃이 실제로 자라나는 게, 나무가 자라나는 게 보이잖아요. 그게 정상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축복을 누리면요, 매일 내가요 힘을 얻고 매일 육신적으로 말하면 건강하고요, 매일 자라난 게요 맞아요. 영적인 것. 여러분에게 오늘도 이런 응답의 날이 되어지고, 오늘도 여러분의 현장 속에 말씀 성취, 기도응답, 전도의 축복의 문이 열려지는 최고의 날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으로 구원받고 그 이름으로 기도의 축복을 누리고 그 이름으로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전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영적 정상에서 최고의 응답 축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고 이번 주간이 되어지고 2014년도가 되어지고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